여기는 상자를 열지도 못하는데 돌도 먹지 못하는 세상입니다. 그러니까 이번엔 구조물 속에서 얻지 못한다는 뜻이 되겠죠. 그러면 이번 목표는 바로 다이아몬드 끼 빠밤. 우선 나무 도구를 바로 만들어줬습니다. 원래라면 돌도구를 만들겠지만 제가 도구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요. 어쨌든 먹을 걸 구해줘야 하는데 아무것도 아니네. 여기에는 좋아요라는 맛있는 먹거리가. 무튼 계속 이동해주면서 주민마을을 하나 발견해줬습니다. 철을 얻어줘야 하는데 우리의 소중한 철 공급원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새로운 주민마을을 찾아줘서 우리의 철 공급원을 사용해서 철을 얻어줬습니다. 혹시나 몰라서 많은 장비도 만들어줬고 당연히 철 도구도 만들어줬습니다. 이제 다이아를 캐러 가야 할 것 같은데 혹시나 돌을 먹을 수 있으니까 비어있는 템창을 자갈로 가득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큰 동굴이 있어서 바로 다이아몬드를 찾을... 왜 저기 있지? 근데 이게 돌을 먹으면 안 됐다. 드디어 다이아몬드를 얻어줬습니다.